와, 와,
아, 안녕하세요.
와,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돌 좋아하는 대명이라고 합니다. 와,
와, 저는 배우를 덕질하는 커피 땅콩이라고 합니다.
와, 네.
와,
와. 저는 똑같이 아이돌 덕질하고 있는 범윤리입니다.
와.
와.
좋아,
저희 이제 지금부터 병크 토론회 시작해 볼게요.
네.
네.
네, 일 단계는 편식이랑 식습, 식습관이에요. 편식 다들 어때요?
많이 합니다, 편식.
전, 저는 안 합니다. 네.
음, 음.
네, 저도, 저도 편식 아예 안 해가지고.
아이돌이나 배우나 둘 다 어차피 자기 관리는 해야 되는 사람들이라서
그쵸, 그쵸.
그러니까요.
음,
뭐 편식한다고.
뭐 안,
그러니까요.
그게 문제가 될까요?
네, 누구한테 지장 주고 그런 게 아니니까
음, 맞습니다.
맞아. 사실 일 단계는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일 단계는 진짜 그냥 뭐 사람이면 그럴 수 있다.
음, 음.
음,
다들 편식하는 거 뭐 하나쯤 있으니까.
그쵸.
그쵸?
음,
네, 그거 가지고 뭐 탈덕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네, 그러면 셋 다 탈덕 안 한다.
음.
그럼 이 단계를 해볼게요.
<laughs> 네.
이 단계는 청결도예요.
청결도.
어질러진 정도면 괜찮은데, 이제 먼지가 쌓인다는 조금 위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아예 막 위생관념이 다르고 막 샤워를 오 분 만에 하고 나오고 그런 거 어때요?
음,
근데 오 분 만에 하고 나오는 거니 하긴 한 거 아니에요?
그,
그냥 물만 묻히고 나온 정도잖아.
아니 근데 샤워, 샤워를 거의 오 분 만에 하고 나오고 그걸 약간 자랑거리식으로 말해요.
약간 옷 벗는데 이 분.
와, 난 샤워 오 분 만에 한다 이러면서.
와,
<laughs> 요즘 남자들 아닌가 그거?
아니. <laughs> 아, 그런가?
음.
약간,
아 근데 어떻게 샤워를 오 분 만에 해요? 샤워 샴푸도 해야 되고 바디워시도 해야 되고 양치도
좀, 좀,
나도 남자친구 오 분 만에 못 하는데.
해야 되고.
어, 옷 벗는데 일 분, 씻는데 삼 분, 다시 옷 입는데 일 분.
그니까요. 진짜요.
이런 느낌?
<laughs> 그니까요.
<laughs> 그것까지 다?
그러면은,
약간 뭔가 꼼꼼 꼼꼼히 안 씻는 느낌이긴 하- 하죠.
그쵸. 근데, 그래도 뭐 직접적으로
음,
그냥 약간
만나진, 만나거나 닿진 않으니까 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고 뭔가 지나갈 수 있다 정도?
음, 그쵸. 참으면 된다.
그쵸.
네.
사실 팬들이 청결에 대해서 뭐 보질 못하잖아요, 사실.
아, 그쵸.
그래요. 근데 만날 수도 있잖아요.
와.
길거리에서 그냥 자만추였어.
에? 이게,
길거리에서 만났는데 너무 더러울 수도 있잖아요.
추리닝에, 같이 추리닝에 머리가 떡져 있고.
아니, 추리닝?
그니까요.
아, 근데 약간 만나는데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한, 막, 뭐, 더럽게 손 안 닦고 먹거나, 막 뭐가
그래도 좋아할 것 같은데? 만났는데,
근데 막 만났는데 티셔츠에 김치국물 막 다 튀겨 있고.
묻어있는데 그랬거나. 응? 그러면은, 급하게 먹었구나?
어, 아, 그 정도는 귀엽다.
어, 이 정도면 귀엽다 같은 느낌이네요.
그, 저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한결 정도야 뭐.
음, 사실 청결도는, 예,
그쵸.
그렇죠. 뭐 사실 뭐 별로 뭐 맨날 만나는 것도 아니고
응, 응.
맞죠. 음.
괜찮다. 뭐 화면 밖으로 냄새가 넘어오는 게 아니니까.
뭐 공연할 때 깨끗하면 됐지.
우리가 모르는 쪽에 가깝죠, 사실 저거는 알고 싶어도.
그렇죠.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넘어갈 수 있다.
그럼 이제 이 단계 삼 단계 가볼까요
응.
삼 단계.
이제? 갑질이랑 인성 논란.
아, 삼 단계? 아, 삼 단계라. 음.
<laughs>
어때요? 막 카드 건네줄 때 막 두 손으로 건네주고.
약간 그거 좋, 좋은 거 아닌가? 두 손으로.
어? 아니, 아, 두 손가락, 두 손가락. <laughs>
아, 안 좋은 쪽으로 얘기해야죠.
그건 너무
<laughs>
어, 두 손가락, 두 손가락.
착한데? 두
이렇게
아, 너무
손가락.
손가락 사이 끼워가지고 막 두고.
공손한데? 아, 너무 착해.
두 손가락. 두 손가락은 사실 그냥 약간 오늘은 내가 쏜다라는 느낌으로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음, 괜찮, 괜찮지 않나?
아, 두 손가락.
막 내가 지금 음,
그러면 만약에 그 약간 음식점에 갔는데 막 음식을 못 사주는 약간 무한리필 집인데 막 음식 싸달라고 <laughs> 음식 싸달라고 막 그래요.
네. 와우. 음, 오, 오.
어.
연예인이 너무 없어 보인다.
<laughs> 그러니까 아이돌이 아이돌이 그렇게 거지처럼 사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게 거지처럼 그럴 수 있잖아요.
와,
<laughs>
그냥 돼지 아니에요?
그러면 다시
그냥 그 순간은 배부르니까 나중에 먹을 거 좀 싸가겠다.
아,
그것도 약간 갑질 느낌이긴 하죠. 뭔가 나 연예인인데 이것도 못 사줘?
그쵸. 음.
약간 그런 식으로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그쵸.
아, 지위처럼 생각하면은 조금 그리고 정뚝떨이인데 탈덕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말
정뚝떨. 어, 이 새끼 나가지 마라.
근데 무한리필집에서 음식 싸가는 거 생각했는데 완전 정 떨어지는데요.
근데 생각해보면 좀 그렇게. 근데 한, 한 번이면 괜찮지.
정 떨어질 것 같아요.
모를 수도 있으니까.
<laughs> 아, 그게 뭐 내가 직접 본 게 아니면 뭔가 안 믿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잘 못 믿을 수도 있어. 응. 그러니까 괜찮다. 아마도?
근데 저는 뭔가 많은 뉴스를 봤지만 갑질 인성 논란 뉴스 뜨면은 솔직히 뭐 무한리필집 포장 이런 걸로는 안 뜨잖아요.
받을 수 있다. 네. 아, 그쵸.
솔직히 예, 까고 보면은 더 큰 게 있기 때문에
맞아요.
음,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은 저는 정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갑질 인성 논란은
음.
음, 음.
이미지가 너무 변해요. 그 사람에 대한.
아, 맞아요.
그렇긴
음, 너무 확 변해.
그러면 탈덕?
어, 저는 네, 삼 단계에서 탈덕할 것 같아요. 저는 인성을 많이 봐서.
응.
음, 알겠습니다.
그럴 수 있죠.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니까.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겉으로만 좋아할 수 있는데 뭔가 저는 좀 깊게 볼 것 같아요.
그러면 커피땅콩님 여기서 탈덕.
오, 빠르다.
<laughs>
네, 커피 땅콩은 삼 단계에서 탈덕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 그 아이돌 둘은 아직은 괜찮다.
음, 하,
아, 삼 단계 너무 세요. 음. 저, 저한테 너무 세요.
음, 좀,
음, 그럴 수 있죠.
음,
아닐까?
그럼 우리는 이제 아직 탈덕 안 했으니까 계속 가볼까요?
좋습니다.
좋죠.
사 단계 흡연으로 가볼까요?
전, 음,
좋아요. 흡연도 청결도랑 조금 비슷한 느낌인데 냄새가 그렇게 심하지만 않으면은 딱히 피워도 상관없다. 사람으로서 스트레스 받으면 피울 수 있으니까. 응.
근데 일단 노래를 부르는 아이돌이면 일에 지장을 줄 수 있는 느낌이니까 일단 싫기는 해요.
아, 음. 그쵸. 아, 좀 그렇긴 한데 지장만 없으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럼 있으면 어때요?
있으면 어, 이십개 봐라? <laughs> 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그래 좀 더 관리해보렴. 흡연해도 관리해봐.
어,
이런 식으로 봐주기는 할 것 같은.
많이 사랑한다 진짜. 저는 흡연 약간 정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저도 근데 막 탈덕계 그 정, 계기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흡연에서. 사진 잘생기면 입덕한다?
음, 피는 것도 아니고. 어, 네. <laughs> 막 정장 입고 막 약간 범죄도시처럼 막 흡연할 수도 있어.
또 약간 약간 섹시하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 그러면 약간 입덕의 조건이 될 수도 있겠지만 너무 자주 피거나 일에 지장이면 조금 에바. 많이 피지 마라.
그건 약간 좀 조금 정 떨어진다.
응, 응. 금연은 노력해라. 봐준다.
네, 근데 탈덕하지는 않는다.
네.
네.
봐주겠다는 소리네요.
그래서 그렇죠. 자주죠. 흡연 정도야.
봐주죠. 응, 응, 응.
<laughs> 그러면 이제 오 단계 해볼까요?
좋아요.
음, 음.
말실수나 막말. 음,
너무 공부를 못한 티가 안 나면 괜찮지 않을까.
티가 나요, 막. 너무 무지해.
와. 아니 근데 이제 국,
너무 무식해.
그러니까.
국적이 다르니까 이제 기본 지식이 다를 수도 있으니 이제 중국인이니까 지금 제가.
에이, 근데 중국인인데 한국에 오래 살았잖아요. <laughs>
그쵸.
아, 뭐 거의 십삼 년 살긴 했는데.
버블님이 좋아하는, 그쵸. 그분 서른 살이라면서요.
십삼 년 살긴 했는데.
그니까요. 그 정도면 명예 한국인으로 봐도 되죠.
아, 또 다 알죠.
아, 대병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네. 저요?
네.
말실수, 어떤 말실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유치원까지만 배운 것 같다. 말하는 태도가.
와, 심한데, 그거?
어, 마, 맞춤법을 진짜 심하게, 저는 한국인을 좋아하고 있거든요.
음, 음,
진짜 심하게 하면은 조금 정 떨어질 것 같긴 한데, 막 말실수를 막 진짜 역사나 정치나 막 그런 관련된 말실수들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그쵸.
아이돌들. <laughs> 그거면은 진짜 뭔가, 뭔가 확실하게 적이 떨어질 것 같기도 해요, 저는.
음. 저.
아니, 서로, 그죠?
와, 인성 논란이다 이거.
이것도 인성 논란인데. <laughs> 근데 뭐, 아, 근데 뭐 한 번쯤은 봐줄 것 같기도 하고.
다 포함돼 있어. 대처가 괜찮으면은 봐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대처가
그래서
네.
잘못되면은 음,
다음 날에 음, 다음
뭐 사과문
정톡
날에 바로 올렸어요 에스엔에스.
올리거나, 그쵸, 공부를 하거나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런 모습이 보이면은 오케이.
어, 개선의 여지가 있으면 오케이.
응, 응. 그쵸, 그쵸. 음. 사람이 다시 되고 싶으면 오케이.
그쵸? 말실수도 실수니까요.
그쵸, 실수죠.
<laughs> 뭐
<laughs>
아, 맞네.
실수, 그럼요.
실수는 사람으로 사는 실수니까.
응, 응.
사람, 뭐 사람이라면 실수할 수 있죠.
그쵸.
막말도 실수니까 결국은.
응, 응.
그렇죠. <laughs> 뭐 막말도 자기가 그걸 인지를 하고 있으면 괜찮다.
<laughs> 모르는.
원래 모든 사람들이 제정신에 막말 어떻게 실수할 수 있잖아요 한 번쯤.
그렇죠, 그렇죠. 사람이니까.
그쵸.
그러고 사과하면은
그러니까 탈덕할 정도는 아니다.
음, 아니다.
그쵸 그쵸. 사과함이 받아주니까.
음.
네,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럼 두 분 다 육 단계로 넘어가야겠네요.
어, 버티고 있는 느낌인데, 이 정도면.
네. 그럼 이제 육 단계 연애 얘기 한번 해볼까요?
연애.
네.
인이냐, 관계자냐, 뭐 연예인이냐, 이거니까 연예인만 아니면 전 괜찮습니다.
아, 진짜요?
음.
저는 연예인 일반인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둘이 의견이 다른데?
음. 아, 근데 연예인이 아, 근데 너무 너무 괜찮.
저는 일반인은 배가 아파가지고. 근데 일반인도 약간 그냥 평범한 회사원이 아니라 약간 인플루언서 같은 사람을 만날 거 아니에요.
아, 그, 아 그쪽이면은 근데 사실 그쪽이어도 약간 그 연예인 축에 속하니까 별론데?
진짜요? 음, 그치. 너무 별론데?
오, 나도 모르게 이 사람과 만나고 있었고 또 연예인 연예인끼리는 막 뒤에 사녹할 때 막 뒤에서 막 꽁냥거릴 수도 있고 막 예능 나갔는데 예능 뒤풀이로 막 둘이서 손잡고 막 할 수도 있으니까 그건 너무 싫을 것 같아서.
그- 일단 배가 너무 아프고 <laughs> 짜증나가지고 그건 진짜 뭔가 네,
근데 그 여태 일반인들이랑 뭐지 결혼을 했거나 연애하는 사람들 보면요.
네.
네.
다들 능력이 좋으시던데 일반인들이.
아 근데 완전 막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피디거나 방송국 중에
막 어디로 기준을 들면은 왜 재벌하고 결혼했잖아요.
네.
와 진짜로?
아, 맞아요.
와 부럽다.
그러니까 일반인 일반인인데 재벌에 속하고 뭐 팬으로 치면은
그러니까 일반인이 일반인이 아닌데 일단.
음, 그렇죠, 그렇죠.
그쵸 일반인인데 무슨 뭐 의사거나 이렇게 되잖아.
아니면은 가끔씩 팬이랑 결혼하신 분도 있으니까 연예인분들 중에.
와, 맞죠.
아 있죠 있죠. 맞아 맞아.
응, 개그맨 분들도 몇 명 계신 것 같고 일반인 아닌가.
응, 응.
그건 좀 부러운데?
어, 그러면은 오 그럼 배가 아플 수도 있겠구나.
와, 그러면 너무 배 아프다, 진짜.
그건 진짜 배가 아려요.
<laughs> 거의 응급실 가야 될 정도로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아려 너무 아려.
근데 이제 그걸 비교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 만약에 들면 민경훈이 이제 팬이랑 결혼했잖아요.
네네.
네.
근데 그 팬분이 생각보다 진짜 엄청 엄청 좋아했을 수도 있잖아요. 누구보다도 더.
음.
아니, 그거는 솔직히 다 마음은 모르는 거죠.
<laughs> 아니
<laughs> 내가 걔보다 뭔가 덜 좋아해서 결혼을 못했다, 약간 이런 건 아니잖아요.
아 그래요? 다 똑같은 건가? 그건 다 똑같은 건가?
아 그것도 그렇긴 한데 아 사람의 이제 시선은 다른 거니까. 음, 네.
그러니까. 그것도 용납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용납 못하는 사람이 있긴 있으니까.
음, 저는
저는 용납이 안 되는 쪽이라서
그러면은 아
아 그래도 사람이니까 결혼이나 연애는 할 수 있다 파니까 참을 수 있습니다.
저는
<laughs> 사람이니까
근데 그거를 일단 들킨 들킨 게 짜증나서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데 들키지 말아 말아라.
그 잘 숨. 아, 아 그쵸.
주의라서 저는 저는 탈덕할래요.
팬이 있으니까. <laughs> 나만 남았어. <laughs> 완전 버텨. 아,
<laughs> 저는 여기서 탈덕하겠습니다.
가정이님은, 아, 가정이님 육 단계에서 탈덕?
좋아요. 어, 범윤리는 혼자 칠 단계 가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칠 단계 한번 해볼까요, 범일리님은요?
네, 한번 가보실까요? 네. 제가 기준을 들어드릴게요.
<laughs> 아, 네네네.
심한, 심한 범죄예요. 심한 범죄 칠 단계는.
네.
심한 범죄, 어떤, 어,
강도 높음이에요.
탈서에 가요, 일단.
경찰서.
일단 간다고요?
<laughs> 일단 가는 거야.
네.
경찰서, 경찰서. 근데 경찰서는 사실 그렇게 자, 자질구리, 자, 자진부리? 자진부리한 느낌으로 가는 느낌이 좀 들어서 약간 물건을 손상을 시키거나 전봇대를 머리에 박는다던가 자전거를 넘어뜨리거나 이런 느낌으로 저는 조금 생각을
음,
그럼 만약에 혼자 그냥 운전면허를 땄는데 운전이 미숙해서 막 새벽에 술도 안 먹고 그냥 전봇대를 박아가지고 약간 기물 파손을 했어요.
해가지고. 응? 어, 그거는 너무 슬픈 것 같아요. 응,
아니 음주운전은 솔직히 탈덕해야 돼. 왜냐면은 사람을 죽일 수도 있잖아요. 음주운전은 죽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위험하고 응, 그리고 연예인이 술 때문에 자기를 제어하지 못하면은 그것도 조금 어 직업 위반?
직업에 조금 <laughs> 윤리가 부족하다.
그런 <laughs> 그런 느낌? 그런 느낌.
팬들 생각을 너무 안 한 거다.
응, 응, 응. 팬을 생각하면, 응.
자기가 일을 오래 하고 싶으면 그런 거를 지켜야죠.
팬을 생각하면 범죄를 저지르면 안 돼요. 생각해보면 누가 마, 전, 전 세계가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범죄는 진짜
쉽게 말하, 쉽게 말하면 아이돌로서 자기 관리 미숙인 거죠.
그쵸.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너무
그리고 그러니까
그거를, 그거를 좋아해 줄 리가 없지.
그쵸. 뭐 봐줄 수 있는 건 자전거 넘어뜨리기밖에 없어요.
일단 뉴스
뭐 그거 부딪히는
그러니까 그냥
간판이 하나 안
거니까.
화풀이로
된다네.
응.
화풀이로 그 정도면은
응, 뭐 버려진 화분 깨트리기거나 뭐, 뭐 부딪히거나 그런 느낌이면
자꾸 착한 버전으로 가시는데 저 옆에 감도 높은이라서 써있어요.
지금 탈덕 안 하시려고
<laughs> 아, 아, 안 돼, 안 돼.
성범죄에 연루됐다니까요 지금.
아, 정말, 아, 그거는 너무 쓰레기.
경찰서 아니에요. 법원으로 갔어요.
아,
네, 그러니까 그건 지금 피해자가 막 있다가 어때요 마약?
너무 잘못된. <laughs> 마약은, 마약은, 마약도 이 지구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근데, 근데 마약 여기 사 단계에 속하지 않나?
마약도 약간 문제가 있다.
마약이 흡연? 흡연?
아니 흡연이 마약은 아니죠.
그런가요? 아, 기호식품으로 들어가지 않아, 마약도?
흡연은 입으로, 마, 아니,
아 무슨 마약이 기호식품이에요.
아니, 흡연은 입이고 마약은 코잖아요.
아, 그치. 대한민국, 아, 그치. 그치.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그치. 외국인 아니니까.
코로서.
마약은 질병이에요 질병.
아, 근데 저는 제 최애는 대한민국 사람이 일단 아니긴 합니다만.
네?
제 최애는 중국인이긴 합니다만.
중국이잖아.
그래도 대한민국에 살면 대한민국 법을 따라야죠.
그래도, 그렇긴 해요.
아, 맞지. 마약은 안 되지.
법원을, 뭐 법원에 이제, 그러니까 피해자나 약간 증인으로 가는 건 괜찮아요. 하지만 가해자로 가면 안 됩니다.
아, 안 되지.
아니, 그쵸.
응, 응, 응.
가해자 뜨는 순간 솔직히 쉽지 않죠.
진짜.
뭐 증인이면은 이해할 수 있어. 범죄 일단 너가 일단 가해자는 아니니까. 죽여야죠.
이거는 완전 그냥 악플러가 되어서 얘를 어떻게 하면은 더 감옥에 오래 집어넣을 수 있을까.
그거는 <laughs> 그러니까 팬도 아닌 악플러가 되는 거고.
그렇죠. 완전 악플러가 될 거예요, 저는.
지금 최한테 미안하지만 만약 진짜 그랬으면 중국 보낼 거예요.
중국 법을 따르도록.
어, 보내버릴 거야. 이 너 일단 보다 미안. 아, 지금은 안 했겠지만. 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미안하지만.
으스스한, 으스스한 배에 태워가지고 보내버려야지.
응, 응. 드럼통에 넣어서 배로 보내버릴 거야 진짜.
그냥 죽여버려야 돼.
어, 트럼프.
사실 탈덕 여기서 탈덕 안 하면은 조금
안 돼.
심해요, 그거는 진짜 미...
웃기긴 해요. 어,
그거 너무 남미세, 남자에 미쳤고. <laughs>
그치요. 너, 너무 겉, 겉만 보는 것 같아, 그거.
응, 그냥 어, 그냥 외모로 보는 느낌이니까 칠 단계에서 무조건 없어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쵸.
저는 칠 단계에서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바밀리님은 칠 단계에서 탈덕.
음, 네, 오래 갔네.
그러면 저희 평균을 내보면
네. 음,
저는 육 단계고 바밀리님은 칠 단계, 그리고
네네. 커피 땅콩님은 이제 삼 단계에서.
아, 네, 커피타국님은 삼 단계.
<laughs> 그러면은 평균으로 치자면은 이제 한 오 점 오 말실수쯤에서 이제 탈덕을 해야 된다라는 느낌이긴 한데 사실 음,
그죠. 인성이 드러나는 순간,
그쵸.
인성에서
이게 기준이 삼 단계로 잡힐 수밖에 없다니까요, 이거.
맞아요.
청결도까지 사람이 할 수 있는데 삼 단계부터 이제 인간으로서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인성 논란만 따고 만약에 단계 업그레이드 시킨다 치면 밑에 이거 다 저지를 거 아니야, 이거.
그렇죠.
그니까요.
단계를 참 잘 짠 것 같아.
음, 라는 느낌으로.
흡연과 연애를 중간에 넣은 게.
음, 음.
음.
인성이 보이면은 아 인성이 잘못돼 보이면 일단 그때부터 도망쳐라. 아프지 않게.
그리고 뭔가 의심을 하고
의심. 어.
자기 방어를 위해서 탈덕하는 게 나를 위해서.
음, 나를 위해서 아프지 않도록 탈덕해라.
그럼요.
나
최보다 나를 일 순위에 두고 생각하는 거죠.
좋습니다. 결론이 저를 위해서인 거네요.
팬심도 좋지만,
음,
그죠.
음.
그쵸.
나를, 나를 사랑해라. <laughs>
<laughs> 결론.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팬,
조금 엠비티아이 S로 말하자면은 덕질도 돈 들어가잖아요, 솔직히.
아, 아프다.
고급 취미죠, 취미.
네. 근데 그 취미 너무 좋아서 했는데 솔직히 상처 받아봐.
어, <laughs> 나.
그러니까 취미들이 저렇게 <laughs> 나를 상처 줄 수는 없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난 삼 단계에서 탈덕할래요.
아, 음.
저도, 저도 삼 단계에서 약간 의심?
의심.
다른 사람들한테도 만약에 얘기를 해줄 수 있다면은 삼 단계에서 탈덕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음, 음. 음. 네, 삼 단계에서 나를 위해 인성의 잘못이 보이면 도망가자.
이렇게 저희 네.